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Hot Click 종목은 LG화학입니다. 이제 LG화학을 오늘 갑자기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? 아, 그냥 이제 오늘 눈에 들어왔어요. 오늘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다 좋았는데, 이제 LG화학이 오늘 뭐 시장 좋았던 거에 비해서 좀 약했습니다. 이제 그래가지고, 어, 한번 그래도 LG화학이 지금 봐도, 어, 괜찮은 종목일까라는 접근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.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. 이제 LG화학이 어, 오늘 오랜만에 메모장 한번 켜볼까요? LG화학이 사실 뭐 세 가지 어, 업을 하는데 한 두 가지만 압축을 해볼게요. 두 가지로 사업을 요약한다면은 이제 화학 제품들 있죠. 이제 에틸렌이라든지 이제 이런 뭐 기타 등등등. 그 다음에 뭐 전지, 이제 뭐 이차전지겠죠. 이 두 가지 사업을 하는데 지금 주가들이, 주가가 이제 이차전지 때문에 많이 올랐습니다. 이차전지가 이제 뭐 테슬라의 영향을 받아서 많이 올라왔고, 그 다음에 뭐 이제 수소 연료 전지, 뭐 LG화학이 뭐 수소 전지, 전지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뭐 친환경차에 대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영향으로 많이 올라온 부분도 있고요. 어, 일단은 뭐 이차전지 관련 이거는 지금 뭐 굳이 강조하지 않아도 지금 업황 괜찮다라는 것은 아실 겁니다. 이제 두 번째, 어, 사실 전지는 이제 됐다고 치고요. 그 다음에 사실 LG화학이 아직 전지보다 화학 쪽의 매출이 더 큽니다. 즉 그렇기 때문에 화학 쪽도 굉장히 중요하게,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, 지금 이 화학 쪽 관련해 가지고 원래는 이제 중국과의 뭐 경쟁도 있고요. 그다음에 중국 쪽에서 이제 어, 미중 무역 분쟁 이후로 이 화학 쪽의 매출이 많이 떨어져서 많이 힘든, 좀 힘든 상황인데, 어, 지금 근래 중국 쪽에서 좋은 뉴스는 있습니다. 그 뭐 화학 제품들에 대해서 뭐 이제 수요가 올라오는 것들인데, 이 수요가 중국이 그 한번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오토바이를 정말 많이 탑니다. 오토바이 정말 많이 타는데 이 오토바이 헬멧을 지금 이제 의무화 해가지고 사실 그것도 좀 깜짝 놀랐어요. 오토, 오토바이 헬멧이 의무가 아니었다라는 것에. 근데 이번에 이제 의무화가 되면서 이 오토바이 헬멧에 들어가는 소재 있잖아요. 이제 그 소재가, 어, 이 소재 들어가는 게 이제 LG화학이 그 시장 점유율이 엄청 높은 제품이어가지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주목을 받을 때 이미 주목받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어, 아직까지는 사람들 속에 이제 이렇게 와닿지는 않은, 어, 뉴스이기 때문에 이제 아마 그 부분까지 매출이 개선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LG화학 같은 경우는, 어, 예전에 이제 어, 언제였어요? 이제 이천십일 년 이때가 이제 이차전지 사업이다 뭐다 해가지고 한참 주가가 급등했었는데 아마 이번에도 저 정도 수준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. 왜냐면 이제 이차전지 관련돼서 실체가 나타나고 있고, 그 다음에 LG화학 본연의 실적 또한 좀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그 뭐 LG화학이 뭐 오토바이 헬멧 때문에 뭐 이걸 테마로 급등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화학이 매출액의 비중이 큰데 이제 그 부분도 탄탄해진다라는 근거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, 그, 그 매, 화학 매출도 받쳐주고, 그 다음에 이차전지 관련 매출도 지금 테슬라에서 이차전지 물량 딸려서 못 쓸 정도니까, 어, 그 부분까지 체크한다고 하면은 주가는 뭐 아직까지는 어, 긍정적이게 볼 수 있는 수준이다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, 어, 지금 당장 들어가는 분들은 손절가를 짧게 잡아야겠죠. 한 이, 삼 퍼센트 손절가 짧게 잡고 대응하시고, 그게 아니고 조금 빠지고 나서 매수하시겠다는 분들은 어, 좀 기다려 보시고, 그게 아니고 나 지금 가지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, 당분간은 뭐 매도 생각 없이 좀 보셔도 되지 않을까. 어, 일단은 고가 넘는 거 가지고 확인을 하고 대응해도 안 늦을 것 같으니 참고하시고 어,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종목 LG화학이었고요. 어, 좀 마무리하고 내일 다른 종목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